우리가 사주를 풀을 때 가장 중요한 거를 우리 계속 이야기하자면 병화, 첫째는 음양이죠. 음양, 두 번째 오행, 세 번째 간지, 네 번째 육신, 그 다음에 신살 뭐 이렇게 갈 수 있는데, 우리가 요게 여기 나죠. 아, 예, 나라는 겁니다. 일주의 일간이 이제 실제 그 요게 우리가 이제 월령이 환경, 내가 언제 태어났느냐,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요게 시에 이게 또 낮이냐 밤이냐 뭐 이에 따라서 상당히 또 영향을 많이 내하는 영향을 많이 미치죠. 그래서 그걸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, 일제는 우리가 일간에 기준해 가지고 갑, 목, 을, 목, 그 다음 병화, 정화, 무기, 경신, 나중에 임계. 예. 여기에 따라 가지고 개인의 성향이 나오거든요. 예. 갑목이랑 을목하고는 이것도 또 완전히 180도 다 다르죠. 갑목은 목이라는 성향에서는 음양에서는 똑같죠. 목, 화, 토, 금, 음양, 그 오행형 같은데, 갑목은 하고 을목 성향이, 갑목은 자기를 개발하는 쪽에 두고, 을목은 쓰임새에 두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병화는 우리 뭐 양의 태양처럼 만인들한테요 베푸는, 또 정화는 그 복사열, 태양에서 받은 복사열을 생각하시면 되고, 무토라는 것은 그 토라는 환경 자체는 토는 외부 환경에 맞춰 나가는데, 토라는 것은 무토는 외면적인 부분에서 맞춰 나가는 거고, 기토는 내면적인 부분에서 나를 이제 중심으로 해가지고 맞춰 나가는 거예요. 그 차이가 또 크고, 경금하고 신금 중에 뭐냐면, 경금은 자기 가치를 올리죠. 올리는데 요거는 뭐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거고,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, 기존에 있는 걸 타파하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. 신금은 그 봄에서 여름을 지나가지고 가을로 넘어오면서 그 받은 그 에너지 자체를 응축을 시키면서 보석의 형태로 그 옛날에 해왔던 어떤 가치들을 가지고 하나를 만들어 나가는 거고, 그렇죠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임수라는 것은 그 지나온 세월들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세계로 잉태되어 나가기 위해서 씨앗을 간직하고 있는 거거든요. 씨앗이 간직하고 있는데, 이것도 대외적으로 유통이라든지 또 밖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하고, 계수라는 것은 응축을 시키되 그것을 가지고 다음 세계로 이제 나가는데, 다음 세계로 자기 내면적으로 개발해 나가는, 그렇게를 해석을 기본적인 가지고 있으면 음양이 다 다르죠. 갑목, 을목이 다르고 병정이 다르고 무기가 다르고 경신이 다르고 임계가 다 다르게, 그래서 이렇게 내라는 존재가 있는데, 그럼 나는 이 특성을 그대로 그냥 가지고 가는 거죠. 가지고 가는데, 근데 내 주변에 이제 사회성이 어떻게 펼쳐지냐, 어디서 다른 오행이 나타내 가지고 나를 제어를 하느냐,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내 성향이 바뀌고, 나는 또 어디 위치에 앉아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 밑에 앉아 있는 것이 그 깔고 있는 것이, 그럼 태어난 날이죠, 그죠? 그 날이 뭔가에 따라 가지고 요 내가 펼치 나가는 어떤 오행의 특성이 뭐 힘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, 또 드러날 수도 있고 안 드러날 수도 있고, 성향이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부분이 사회성에 의해서 내 직업이라든지 나의 환경, 사회적 모습, 어디서 찾느냐, 여기 사회적인 부분에서 이제 내 관계가 나타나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천간과 지지가 차이가 뭘까요? 예. 천간은 우리가 하늘 천자, 땅 지자, 예. 역할이 어떠냐? 하늘천은 하늘에 뛰어났다는 거죠. 하늘에. 나의 생각하고 뭐 어디 살아가야 되는 그 방향 자체가 하늘에 이제 요 뛰어났죠. 실제로 하늘 뛰어났으니까, 그러니까 가치관이, 이 부분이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, 이렇게 하고 싶다, 이렇게 추구한다는 방향성이 나오거든요. 우리가 어디 사회에 나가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하고 다르게 뭐 어떤 국정 지표라는 거 있잖아요. 대통령이 바뀌든지 아니면 내가 사회에 나가면 직장에서 보면 이념, 나는 이렇게 살 것이다. 그럼 뭐 장이 바뀌었을 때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나가겠다. 그죠? 그 이념이 듣고 이런 부분에서 나는 이렇게 살아가겠다는 그런 방향성이 나오거든요. 그 부분을 나타낸 게 천간이기 때문에 이걸 바로 일상생활에 미치고 있거든요. 거기 가치에 두지 않는 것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렇고 만일에 내가 하늘에 재를 떼었다, 경금을 떼었든 뭐 이런 뭐 재성을 떼었다, 병화일주에 재성이 경금이거든요. 그러면 나는 돈이라든지 돈을 바로 떼은 거예요. 돈. 예. 아, 재적 활동을 해야 되겠다는 걸 바로. 그 다음에 인성을 띄었을 때는 아, 나는 바르게 살겠는데 뭐 이 벼슬이라든지 벼슬이라든지 이런 거, 그 남들 인정해 주는 거, 이런 부분을 해보고 싶다는 걸 바로 나타내고, 간이라를 떼었을 때는 명예, 예, 명예를 아주 중요시하죠. 명예, 나를 통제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, 그 부분에서 많이 생각을 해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걸 갖고 있는 게 몇 개 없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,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항상 내가 태어난 달 자체가 뭐 이거 내가 이거는 뭐냐면 가을에 태어났다든지 봄에 태어났다든지 여름에 태어났을 때는 그 가을에 갖고 있는 게 뭐냐, 가을에는 항상 금이 어디 가도 존재한다. 봄에는 그 목이 기운이 나무를 키워야 된다는 거. 그거는 그 계절이 주는 환경이거든요. 여름이 나면 망 펼치고 드러내고, 그렇게 해야 되고, 겨울이냐면 수렴을 해야 돼요. 겨울에는 수렴을 해가지고 웅크려야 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 응축해가지고 다음 세월을 견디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 환경에서는 항상 이 오행이, 예, 이 오행이, 예, 수라는 게고 여름 하라는 게고 이 가을의 기준에 이 부분이 어디 천간에 어든지 어딘 간에 나타난다는 거죠. 예, 나타나는 거죠. 근데 그 가을에 갖고 여기도 만일 내가 이 가을에 태어났다 그러면 금기가 이 주변에 하늘에 상방방방에 다 있다는 거죠. 없진 않아요. 예, 없진 않은데 근데 가을에 태어났는데 내가 이 가을에 금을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바로 이제요, 나는 금을 쓰겠다는 그 의지가 그 환경과 딱 맞아지는 거예요. 사회 나가면 나는 금을 추구를 하겠다는 거죠. 예, 사회 나가면. 그 내가 만일에 금이 있다면 내 개인성인 성향에서 이제 요 금이 올라와가지고, 아, 나는 내 성향 자체에서 이제 요 금을 추구했다는 이런 마인드가 많고, 내가 이 조상 자리에서 요 금이 올랐다면, 아, 조상이 물려받는 어떤 이 그 형태가 금적인 가치가 있은 조상들한테 물려받아가지고 내한테 이 사회적으로 온다든지 아니면 내한테 영향을 미쳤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월령에서 나타나는 이 부분이 내가 살아가는 사회 환경에서의 직업적인 부분하고 이런 부분을 가장 이야기를. 그러면 또 마지막 시에 있었는데 나는 금을 했다면 마지막에 나는 이걸 추구를 하겠다는 그런 이야기. 근데 여기 또 시에서 내가 금을 띄었다면 위에 띄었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이것도 뭐 만약 유금이라든지 신금이나 있었을 때 마지막에는 이 부분의 환경이 나의 주 관심사가 되고 어, 어, 사람 미래지향성인 방향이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주풀이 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해석을 이제 할 수가 있죠. 이 특성대로 이야기하면 되고, 그게 이제 기본이라 생각을, 뭐 기본이 하면 이렇게 하면 모든 걸 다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쓸 수 있는 게 이제 신살도 있고, 육신은 사회적인 관계거든요. 내가 병화가 경금을 뗐으면 나는 재적인 활동을 하겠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제 같은 경우를 보시면 저는 우리 뭐 보시는 분들 뭐 계속 이야기를 제가 해왔지만은 위에 뛰어난 게 뭐밖에 없습니까? 예. 병화하고 계수하고 정화밖에 없거든요. 예. 뭐 이게 또 뭐 좋은 명이라 이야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수화 기재가 돼가지고 이제 이 수극화가 왜 전에는, 예, 수극화가 우리는 수극화. 예. 근데 이게 치지 않는다. 이게. 근데 요 수화 기재라는 것은 세상에 우리가 요 저기 보시면 세상에 보면 음양이 두 개가 있죠. 요게 수하고 화. 음.
아, 일단 이게, 자, 이 위에 띄운 거는 이렇습니다. 계수, 병화, 계수, 정화. 근데 나는 이 묘월에 태어났거든요. 묘월에 춘분 이상, 춘분 이후에 태어났어요. 그럼 여기 어느 데는 을목이 있어요. 사회생에. 추구하겠다는 거야. 추구, 여기에 있다고 봐야죠. 환경 자체가 나무를 키워야 되는 환경이야. 내 환경은. 그러면 실제 드러났으면 바로 가서, 그렇죠. 정화가 아니고 을목이 뛰었으면 나는 바로 가서 여기 을목을 키우려고 하겠죠. 예, 그게 내하고 관계가 뭐냐, 인성이네. 뭐 공부고 학문이고 뭐 지금 그거 아니더라도, 예, 묘래 요 이 관계가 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, 아, 나는 뭐 공부하는 환경에서 산다든지 이건 환경은 그렇거든요. 근데 공부를 요 인성을 띄었으면 인성이나 뭐 내 자세 소통을 시켜줘요. 수생목, 이게 이제 계수가 있어가지고 수생목 목생화 됐으면 머리가 아주 좋죠. 예, 뛰어난 머리를 갖고 사회에 나가서 내 주관대로 살아가겠다 이 이야기가 되거든요. 근데 나는 병화를 정화를 띄워버렸죠. 정화를. 예, 정화를 띄웠기 때문에 뭐 사람하고 경쟁하는 있는 쪽에 조금 있어야 되는데 경쟁이 잘 안 되죠. 예, 정화 이거 쓸모 에너지가 없다는 거죠. 목화가 목금이 없는데 무기가 뭐가 있습니까? 수화 수화는 정신적인 세계를 추구를 하거든요. 화도 맞아 정신적인 세계. 수도 맞아 정신적인 세계. 그 다음에 목하고 금은 사회 실리적인 세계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금은 나가서 이제 요 뭐 결단하고 치고 하는 게 되지만 목은 또 그만큼 또 요 있어야만 이 써물 수 있는 그 사회도 유통하고 이런 게 되는데 그게 없단 말이에요. 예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그렇죠. 근데 연애는 또 뭐예요? 예, 미토. 예. 정화의 미토가, 예, 요거는 겁재라지만은 조상자리가 어, 미토라는 환경 자체가 석토가 아니고 건토죠. 뭐 이 물이 없는 그런 땅입니다. 미토가. 예, 예. 정화가 뿌리가 상당하죠. 이게 나름의 이 센 사람들이 센 어떤 이 나와 다른 존재들이 이제 존재하는 조상들이 고집이 세고 뭐 그렇겠죠. <clears throat> 나의 환경이 좀 그렇다. 근데 나는 또 어디에 술토에 있죠. 술토. 술토. 예, 요 정화가 있습니다. 예, 내한테서 요 또 남을 또 생각을 많이 하죠. 근데 뭐 술토는 우리 요 시살에 보면 병화가 들어가고 무토 들어가고 을목이, 예, 들어가고, 그래서 병화 내 자신이 있고 자리, 또 무토 식상이 있고 자리, 예, 식신, 을목은 있고 자리, 예, 되거든요. 을목 인성이 자격증 에너지가 놓으니까 별로 안 된다, 이런 이야기고, 마지막에 이제 뱀사, 나의 록이 되죠. 마지막에는 나의 힘이 좀 되고, 그러거든요. 뱀하게 마지막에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생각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뭐 실질적으로 뭐 정신적으로 했지만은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사용, 행동 반경은, 인성이 합의되고 몸이 합의니까, 인성이 합의니까 공부하는 환경에 살겠다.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.